지금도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알고 있는데 이 비엠 마케팅 직무가 굉장히 꿈의 직업이자 꿈의 직장이었어요. 많은 친구들이 LG 생활건강 마케팅 직무는 다 지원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만 있다면 누구든 <laughs> 브랜드 매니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LG 생활건강 빌리프 브랜드 매니저 이주희입니다. 지금 십일 년 차로 브랜드 매니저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고, 비엠은 전반적인 브랜드의 나아갈 방향성을 정립하고 이 브랜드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다 관할하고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브랜드의 엄마 같은 존재입니다. 다른 화장품 브랜드들이 하지 않는 방식의 커뮤니케이션 방식들을 많이 썼었어요. 한국 뷰티 업계에서는 빌리프가 최초로 빌리프 유니버스라는 세계관을 탄생을 시켰습니다. This World와 Other World라고 이제 세계가 나눠져 있는데, This World는 스코틀랜드에 있는 빌리프 허브샵이 이제 배경입니다. 그 허브샵 이 층에 다락방이 있는데 그 다락방에 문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 문으로 other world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 other world의 각각의 세계에 그 세계를 대표하는 요정이 있고, 그 요정이 갖고 있는 비밀 레시피를 빌리프의 각 제품들에 적용하여 재미있는 스토리로 풀어보았습니다. 단순하게 좀 있어 보이려고 아니면 재밌어 보이려고 세계관을 하는 그러한 부분은 좀 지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정말 아이들이 보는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어른들의 마음과 관심까지 끌 수 있는 디즈니 픽사의 소울 정도의 애니메이션 tone and manner를 꼭 만들어야겠다. 정말 이 안에 흡수가 돼가지고 유니버스 안에 있는 캐릭터들과도 소통을 하고 세계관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러한 방식으로 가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말만 들었을 때는 굉장히 고상하고 멋있고 중요한 업무만 하는 직무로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정말 생각지도 못한 사건, 사고들이 매일 발생을 하고 결국에 해결을 해야 되는 거는 브랜드 매니저거든요. 저도 신입사원일 때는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사실만 들고 저희 팀장님께 갔었었거든요. 그럼 이제 팀장님이 황당해 하시는 거죠. 뭐 어쩌라고 나한테. <laughs> 가장 중요한 거는 일 인분을 다 할 수 있는 자기 주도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그 디테일 하나하나를 이제 신경 쓰고 타협하지 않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정말 작은 무언가를 하나를 만들어도 그게 빌리프를 만나는 매개체가 되잖아요. 고객분들과 만나는 하나하나의 이제 컨텐츠들에 있어서 빌리프의 퀄리티를 떨어지게는 절대 하지 말자 라는 생각으로 일을 했었어요.
오래 하다 보니까 슬럼프가 오는 시기도 있는데 저는 그럴 때마다 연예인들이 자기 <laughs> 이름을 검색하는 것처럼 빌리프를 검색을 해봐요. 아, 그래, 맞아. 우리가 진짜 이렇게 신뢰 있고 좋은 브랜드였지. 십일 년간 이 같은 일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정말 이 브랜드에 대한 애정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제 입으로 <laughs> 얘기하기는 부끄럽지만 저희 팀이 마케팅 팀들 중에 가장 오고 싶은 팀이라는 소문이 들린다고 합니다. 제 결혼을 사내 게시판에 알릴 때 저희 팀 친구들이 이제 제가 빌리프 유니버스 안에서 결혼식을 하게 하는 그런 컨셉으로 게시글을 썼더라고요. 빌리프 브랜드를 키우고 성장시키고 알리는데 너무 진심인 친구들이라서 저의 열정을 잃지 않게 계속 원동력을 주는 게 바로 저희 팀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정말 브랜드를 엄마처럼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잘 해보려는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쏟는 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유행을 많이 타는 카테고리이다 보니까 과거에 사랑받았던 브랜드들도 없어지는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희 브랜드가 런칭한 지 이제 십삼 년이 됐는데 그때 이십 대였던 분들이 삼십 대가 되고 사십 대가 되고 브랜드와 함께 고객분들이 이제 나이를 먹어가고 있, 있으니 이 제품이 정말 단순히 용기에 담긴 화장품이 아니라 정말 나와 가까운 존재고 내가 이것과 연결이 돼 있다는 느낌이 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들과 매력적으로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고민하고 노력하고 싶어요. 제가 막 신입사원으로 입사했을 때 십 년, 이십 년 하고 없어질 브랜드로 키우는 것이 아니다. 백 년, 이백 년 이상 정말 사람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브랜드로 키우는 것이 우리의 목표라고 말씀을 주셨거든요. 사실 굉장히 걸음마 단계인 거죠. 내가 이 세상에 없더라도 이 빌리프라는 브랜드가 굉장히 잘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서 사람들에게 정말 오랫동안 사랑받는 브랜드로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역사의 시작입니다.